부사적 용법. 저번에 시험 범위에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명사로 쓰일 때, 형용사로 쓰일 때는 나왔고요. 요번이 부사로 쓰일 때 나오는 거거든. 명사로 쓰일 때는 주어 자리, 목적어 자리, 보어 자리에 쓰여서 뭐뭐 하는 것은, 뭐뭐 하는 것을, 뭐뭐 하는 것이 이렇게 해석이 된 거야. 그러니까 말하자면 to eat, to 플러스 동사 원형이 먹는 것은 먹는 것을, 먹는 것이 이렇게 해석될 때가 명사적으로 쓰였다 하는 거야. 그 다음에 형용사는 1학년이니까 명사 뒤에서 이렇게 수식하는 것만 배웠단 말이에요. 그리고 더 나가서 뭘 배웠냐면 명사와 to부정사 안에 동사의 관계 때문에 특히 얘가 자동사인 경우 앞에 있는 걸 이렇게 꾸며줄 때 전치사가 필요한 경우가 있었어. 뭐냐면 I need a house, a house 필요해 to live in. live 살다 동그라미 자동사지. 근데 집하고 사이에 뭐가 필요해? 들어가서 하니까 전치사가 필요하죠. 그러니까 형용사적 용법에 명사를 꾸며줄 때 전치사가 필요한 경우 이런 것까지 나왔어. 이해했어? 그러니까 to eat이 주목보에서는 것은 것이 이렇게 해석이 되는데 형용사일 때는 I need something 필요해. To eat 먹을 이렇게 뒤에서 수식하는 거야. 먹을 어떤 것. 것까지 했고 요번에 나오는 게 이제 부사적 용법이에요. 명사, 형용사의 쓰임을 정확히 알면 부사는 구분하는 게 좀 쉽겠지. 그리고 부사는 너무 많으니까 해석을 통해서 이렇게 뭐뭐 해서 앞에 있는 형용사 happy, 행복해. 왜? 너를 만나서. happy한 원인이지. 너를 만나서 내가 happy한 거야. 그 다음에 그리고 여기 위에 공원에 갔어. 뭐 하려고 갔어? 산책하기 위하여. 산책하기 위하여 공원을 갔죠. 갔는데 그 목적이 뭐야? 이렇게 뭐뭐 하기 위하여 부사적 용법이고 요 밑에 보면 in order to, so as to 이렇게 나왔는데 뭐뭐 하기 위하여라는 표현이고 요거 생략하면은 그냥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같은 거예요.
됐죠? 그 다음에 여기 보세요. 부정사, 그 to부정사 부정, to 바로 앞에 not을 쓴다. 일찍 일어났어요. 학교에 늦지 않기 위하여. 됐죠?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나와 있는 부사적 용법은 뭐뭐해서 뭐뭐하다. 이거는 결과용법이라 그러는데 해석 방향이 이쪽으로 가는 거야. 뭐냐면 이런 단어들. 어떤 의지, 내가 뭘 해야지 하고 일어나는 동사가 아닌 경우에 성장했어, 자랐어. 너 이게 되려고 성장하는 거 아니잖아. 그지? 그래서 자라서 이게 되었어요 하고 해석 방향이 이렇게 가야 돼. 그런 걸 결과용법이라고 하는, 결과를 나타내는 to부정사의 부사용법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할아버지가 살아서 몇 살이 되셨어? 90살이 90살까지 사셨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죠. 살아서 90세까지 되었으니까. 판단의 근거라는 거는 넌 정말 똑똑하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요 to부정사 요 내용을 보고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그래서 이거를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거에 판단의 근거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형용사수식, 여기도 형용사수식인데 여기는 정도를 나타내는 형용사인 거야. 풀기에 어려워. 그러니까 부사적용법은 이 정도 알아두시면 되죠. 문장 전체를 수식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니까 부사적으로 쓰였다라는 거는 부사라는 단어가 하는 역할을 한다라는 뜻이야. 끊어.